그걸 외워서
2019학년도 고1 3월 모의고사 36번입니다. 순서대로 해서 그냥 해석해 드릴게요. C, A, B로 가겠습니다. The basic difference, 기본적인 차이인데요. Between an AI robot and a normal robot이니까요. 인공지능 로봇과 일반적인 로봇 사이에서의 기본적인 차이는 is the ability, 능력의 차이인데요. Of the robot and its software이니까요. 로봇과 소프트웨어의 능력의 차이래요. 근데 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는 로봇이랑 소프트웨어냐면요. To make decisions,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로봇과 그 로봇의 소프트웨어 능력의 차이인 거예요.
소프트웨어가 뭐예요?
로봇 안에 설치되어 있는 그 어떤 프로그램, 그쵸?
뇌요.
로봇의 뇌라고 생각합니다.
정신이 안 나서.
And 그리고요. 여기 아직 안 끝났네요. 의사결정을 내리고 learn and adapt니까 배우고 적용하는 거죠. 배우고 적응하는 거예요. 어디요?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를 기반으로 하냐면요. The data니까 데이터인데요. From its sensors니까 로봇의 센서로부터 데이터가 수집이 될 거 아니에요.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결정을 하고 환경을 알게 되니까 환경에 적응하는 그 능력이 다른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네.
계속 가볼게요. To be a bit more specific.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을 하자면 the normal robot, 일반적인 로봇은요, shows, 보여준대요. Deterministic behaviors니까요. 결정적 행동이라는 건 이미 정해져 있는 행동만 한다는 겁니다. 예측이 가능해요. 매번 똑같은 행동만 하는 거죠. That is, 즉, for a set of inputs니까요. 일련의 투입들에 관해서는요. 즉, 어떤 사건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입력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입력값에 관해서는요. The robot, 로봇은요, will always produce, 항상 만들어낼 거래요. The same output이니까 똑같은 결과만을 만들어낼 거래요. 한마디로 앞에 장애물이라는 입력값이 들어왔어요. 장애물이 눈앞에 보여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항상 왼쪽으로만 우회해 갈 거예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렇죠? 일반 로봇은요. 근데 이제 보시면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얘가 나온 거예요. If 여기서는 it is 정도가 생략됐겠죠. 로봇이 faced니까 pp잖아요. 직면됐을 때예요. 뭐와 직면됐는지 봤더니 the same situation, 똑같은 상황에 직면하게 됐을 텐데요. Such as running into an obstacle니까요. 장애물에 맞닥뜨리게 되잖아요. running이요. 알겠죠? 뛰다라기보다는 장애물에 맞닥뜨리는 것과 같은 똑같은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이 정도죠. 할 때마다 then 그러면 로봇은요 will always do, 항상 하는데요. The same thing, 똑같은 일을 한대요. 어떤 일이냐면요. Such as go round, 돌아가는 거예요. The obstacle, 장애물을 돌아서 to the left, 왼쪽으로 한번 가는 거죠. 아까 선생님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그렇죠? 장애물이 계속 매번 마주치게 돼요. A라는 장애물이 있고 아니면 B라는 장애물이 있고 또 C라는 장애물이 매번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일반적인 로봇은요, 왼쪽으로만 돌아가는 거죠. 그죠?
그 다음 볼게요. 근데 이제 however 나오죠. 하지만 인공지능 로봇은요, can do two things, 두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어요. 그 두 가지 일들이라는 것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을 뿐이고요. 일반적인 로봇가 할 수 없는 것이죠. can't not do에 생략된 거죠. cannot do.
근데 그 옆에 점점.
이게 부가 설명이에요. 여기 두 가지 것들이라고 얘기했죠. 그 두 가지 것의 첫 번째는 make decisions, 의사결정 못 내려요. 그리고요, learn from experience니까 경험으로서 학습을 못해요. 매번 똑같은 일밖에 못하는 거예요. 미리 정해져 있는 행동이. 그래서 아까 deterministic behavior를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제 it'll adapt, 인공지능 로봇은 적응하죠. To the circumstances니까 상황, 그렇죠. 상황, 환경에 적응하고요. May, 아마도요. 인공지능 로봇은 do something different니까 뭔가 다른 일을 할 거래요. Each time 매번인데요. A situation is faced니까요. 상황이 직면되어지는 매번이에요. 즉 A라는 장애물을 한번 마주쳤을 땐 왼쪽으로 돌아갔는데 이게 돌아가는 게 아마 비효율적이었나 봐. 그럼 인공지능은 학습을 하죠, 이제. 그럼 어떻게 해요? 오른쪽으로 돌아갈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이 장애물을 밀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보면요. The AI robot, 인공지능 로봇은요. may try, 아마 시도해 볼 거래요. 뭐 하기 위해서? To push the obstacle니까 장애물을 밀어보도록 시도할 거고요. Out of the way, 길 앞에 있는 장애물을 없애려고 밀어보기도 할 거거나 or make up a new route니까 새로운 길을 짜거나 or 또는요 change goals니까 목표를 아예 바꿔볼 거예요. 아예 이쪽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바로 일반인 로봇과 AI 로봇의 차이였었어요. 그럼 이제 변형 문제 잡아드릴 건데요. 얘는 어법 문제가 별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법 문제는 그냥 밑줄만 그어서 잡아드릴 거고요. 두 가지 설명도 딱히 안 들어갈 겁니다. 왜냐면 어법 문제가 별로여서. 그 다음 다른 변형 문제 잡아드릴게요. 일단 여기 어법 문제에서 is 부분이랑 to make 그냥 눈여겨보기만 하세요. adapt요. 얘 혹시라도 adapt 되면 안 돼요. 이 정도는 그래도 적어놓을게요. 적응하는 거지 채택하거나 입양하는 거 아닙니다. faced 그 다음에 adapt 이것도 adopt요.
뭐가
A가 O로 바뀌면 안 돼요. 뜻이 달라요. adapt는 적응하다고요. adopt는
Aptitude랑 다른 거죠.
태도.
Aptitude는 뭐예요?
Aptitude는 적성.
적응 그런 거.
아니면 좀 잘하는 거. 내가 잘하는 거. 적성. 그 다음에요. Something에 different가 앞으로 나가 있으면 안 돼요. 즉, different something 되면 안 돼요. 앞에 있으면 안 된다. 그거고요. Something different. Is faced 잘 봐주시고요. To push 봐주시고요. Shows.
Different가 아니라고요? Something.
이게 항상 different something 안 될 거예요. 어순을 조심하셔야 돼요. 어순.
아, something 앞에요?
그렇죠. different를 앞으로 보내면 안 돼요. 그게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그 다음 다른 변형 문제 잡아볼게요.
어우.
마시니까 더 좋네.
<laughs> 일단은 문장 삽입 하나 먼저 봐드릴게요. 문장이 어디 삽입될 수 있냐면요. 이 문장이요. 문장 삽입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네, 문장 삽입 가능하고요.
원부터 experience.
그리고 얘도 문장 삽입.
문장 삽입 가능해요?
네, 문장 삽입. 얘도 가능해요.
잠깐만요. 열심히 본다, 이거.
오케이요. 좋습니다.
빨간색은 문장 삽입.
연결사 보겠습니다. 연결사.
연결이요.
네. 와우. PD 같아.
미쳤냐, 너?
<laughs> 자, 그 다음에요. 빈칸.
아, 잠깐만요, 선생님. 아, 저게 뭐예요?
빨간색은 연결사.
네.
이거 두 개만 빼가지고 그거 다시 넣을 수 있어요.
For example이랑
근데, however이랑 that is요.
however, that is가 뭐지?
그 다음에, 빈칸. C에 있어요. that is. 빈칸. 이렇게요.
이게 연결사요?
네. 이렇게고요. 그리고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지칭어도 봐주세요. 알겠죠? 지칭어라는 건 뭐냐면요. AI 로봇이랑 그냥 로봇 밑줄 쳐가지고 다른 애 찾은 거 알죠?
네?
그렇게 그 밑줄 이세 밑줄 쳐놓고 이게 AI입니까?
아.
normal입니까? 그거 찾은
선생님, 저 색칠한 건 뭐예요?
노란색?
네.
얘는 빈칸. 왜 빈칸이냐면 이건 글쓴이가 얘기하는 건 인공지능 로봇이랑 일반 로봇이랑 차이점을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인공지능 로봇은 뭐예요? 의사결정할 수 있고 경험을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반 로봇은 뭐예요? 결정적인 행동, 즉 정해져 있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얘기인 거죠.
와.